그럼 솔직히 저는 가능합니까? 좀 부족하다.
지금은 이제 서로한테 뭐 부족하다기보다는.
여러분들은 올해 가장 신선하게 충격적이었던 사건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구글 트렌드를 통해 지난 1년간의 검색 기록을 확인해보면 보시는 것처럼 챗GPT 같은 AI들이 여러 회사에서 나오면서 와, 이건 정말 혁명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요. 그러면 이 AI 같은 기술이 좀 더 발전하면 과연 우리나라는 어떻게 될 것인가? 일단 저부터 뭐 먹고 살아야 될지 걱정이기도 한데요. 자, 그런데 우리나라가 여기까지 발전할 수 있었던 유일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대한민국의 유일한 자원, 사람이죠. 이 사람들의 능력을 잘 활용해야 미래에 대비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출범한 사업이 디지털 인재 얼라이언스 사업입니다. 이게 좀 말이 어려운데 간단히 말하면 디지털적인 면에서 똑똑한 인재 양성을 위해 엄청나게 많은 수의 기관과 기업, 그리고 대학교, 그리고 다른 교육기관까지 전부 협력해서 디지털 인재를 발굴하고 양성해서 채용까지 해주겠다 이거예요. 목표가 무려 100만 인재 양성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어디냐 하면 SW 인재 페스티벌이 열리고 있는 킨텍스에 와봤습니다. 교육과 채용 현황을 파악할 수 있는 세미나적인 성격도 있는 것 같은데요. 사실 저도 예전에 개발자로 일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한번 인재로 채용될 수 있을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같이 한번 가볼까요? 먼저 SW 인재 페스티벌은 좀 생소하실 텐데 저도 이번에 처음 알았거든요. 가보니까 대학교나 기업에서 많이 참여를 하셨더라고요. 대학교 부스의 경우 대학교 입시나 성과를 설명하거나 작품을 전시하고 있었고요. 기업 부스의 경우 기업 인사 담당자분들이 오셔서 채용 상담을 직접 해주시거나 기업의 기술을 소개하는 부스도 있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가장 얘기하고 싶은 곳은 공동채용관인데요. 채용 상담을 진행하고 계신 기업 관계자분들과 얘기하면서 이곳에 오신 이유 등등을 물어보았습니다. 그 전에 디지털 인재 얼라이언스에서 사무국을 총괄하고 계신 디지털 융합 인재팀장님부터 만나 뵙고 궁금한 것 좀 물어보고 오겠습니다.
디지털 인재 얼라이언스는 디지털 인재 양성 생태계 활성화와 인재 양성, 발굴, 채용에 이르는 전주기 구축을 위해서 작년 10월에 구축된 개방형 협의체입니다. 그래서 지금 참여기관은 대학, 협회, 공공기관, 정부 등을 포함해서 320개 정도가 가입을 하고 있고요.
네.
주로 대부분은 기업들이 참여해서 이러한 활동들을 지속을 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저희가 디지털 인재 얼라이언스의 활동의 일환으로 기업의 채용을 좀 더 원활하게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채용관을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네.
여기 모인 기업들은 부스 비용이나 일체 비용들은 저희 디지털 인재 얼라이언스에서 지원을 하고 있고요. 소프트웨어 중심 대학 학생들을 대상으로 해서 저희가 채용 기업들을 알리고 채용 계획을 서로 공유하는 그런 자리가 되겠습니다. 저희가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개방형 협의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어떤 제한이나 이런 기업 규모나 이런 것들은 따로 없고요. 저희는 단지 혜택들을 제공하기 위해서 인재 양성을 위한 기업들의 참여를 독려하고 혜택들을 제공해서 기업들이 좀 더 많이 참여할 수 있도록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그런 혜택의 일환으로서 이런 공동 채용관 운영도 있고 저희가 온라인 채용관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인가 제휴에서 온라인 채용관도 운영을 하고 있어서 무료로 그것 또한 제공을 하고 있고요. 하반기에는 저희가 재직자 온라인 교육과정을 무료로 제공하고 있고, 그리고 또 다른 프로모션의 일환으로 저희가 디지털 인재 리더스 클럽이라는 것을 선정 운영하고 있거든요. 그 기업의 크래프톤과 앨리스그룹, KT 이렇게 세 군데가 선정이 돼서 저희가 민간위원장 명의의 수료증도 드리고 인증서도 드리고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 표창도 같이 드리는 혜택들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동채용관에서 화기애애해 보이는 회사가 있어서 인터뷰를 한번 요청드려봤는데요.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저는 그 넥스트러너스에서 오즈코딩 서비스를 맡고 있는 프로덕트 오너 김민기 매니저라고 합니다. 저희는 개발자로 커리어 전환을 할 수 있도록 돕는 교육기관인데, 저희 그 부트캠프도 같이 홍보하면서 저희가 또 개발자들을 채용하고 있어서 두 가지를 좀 잡아보고자 참여하게 됐습니다. 일단은 복지 <laughs> 부분도 얘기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우선은 복지 같은 경우에는 뭐 당연히 야근 수당 있고 저희가 자기개발비 월 15만 원씩 지원하고 있고요.
오, 오, 좋네요.
그리고 저희가 가장 좋은 거는 주 35시간에서 하루 7시간 근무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오, 그럼 남들보다 좀 빨리 퇴근을 할 수 있겠네요?
아, 네네. 네, 빨리 퇴근할 수 있고요. 네.
오, 좋은 직장인데요?
<laughs> 네네.
<laughs>
저희가 뽑고 싶은 분은 사실은 뭐 개인의 커리어 성장도 중요하지만 회사의 성장에 맞춰서 같이 성장할 수 있는 사람이어야 될 것 같고요.
네. 네.
그리고 아까 그 회사에 맞춰서 성장을 하기 위해서는 비즈니스에 대한 이해를 해서 같이 발맞춰서 이것저것 제안을 먼저 해본다든지 아니면은 이런 로직들을 스스로 주도적으로 고쳐본다든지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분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취업을 하고 싶은데 혹시 저도 가능할까요? 그러니까 예, 뭐 저도 옛날에 코딩 좀 해봤거든요.
<laughs>
뭐 10년 전이긴 한데 자바 이런 거 만져보긴 했는데 솔직하게 말씀해 주십시오.
네네.
어떤 자질이 필요한지.
네, 저희가 사실 비전공자를 제일 잘 가르친다라고 <laughs> 생각을 하는데 그 근거가 뭐냐면은 저희가 코딩 학원에서부터 시작을 했어요.
어,
그렇다 보니까 이제 초등학교 애들부터 가르치고 이제 키보드만 칠 수 있으면은 아, 코딩을 할 수 있구나를 증명을 했기 때문에 저희 쉽게 가르치는 것들에선 자신이 있고, 그래서 이제 부트캠프 같은 경우에도 아예 no base 기준으로 수업을 해서 어느 정도 성장시켜 놓은 다음에 이제 스타트업이나 아니면은 저 옆에 있는 SW 마에스트로 같은 좀 더 심화된 교육과정을 들을 수 있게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어, 네네. 정리하자면 그럼 이제 비전공자도 제대로 교육받지 않은 사람들도 어쨌든 뭐 하고자 하는 마음과 의지만 있으면 충분히 취업이 할 수 있다 말씀이신 거죠?
네. 네네. 네네, 맞습니다. 네네.
아, 굉장히 좋은 회사네요. <laughs> 네.
<laughs>
그리고 그 옆 부스에서 코딩 테스트로 실력을 진단받을 수 있다고 해서 호기심에 또 인터뷰를 요청해 봤는데요.
간단하게 그 회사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브랜치앤바운드라는 회사고요.
네네.
이제 코드트리라는 코딩 테스트 대비 학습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하시는 건지.
네, 아무래도 저희는 이제 개발 인력이 많이 필요하다 보니까 개발자 위주로 하고 있지만 또 컨텐츠도 되게 중요한 사업이라고 생각을 해서 컨텐츠 자체를 만들어 주실 분도 같이 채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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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텐츠라면 뭐 어떤 컨텐츠를 말씀?
어떻게 보면 코딩 테스트라는 게 어쨌든 문제를 이제 풀어야 되는 시험이다 보니까 그 문제 자체를 만들어야 되는 경우도 있고 혹은 그 문제를 풀기 위해 필요한 개념을 학습해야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아,
그래서 그 개념 자체에 대한 콘텐츠나 혹은 문제 자체를 만드실 분들도 뽑고 있습니다.
음,
저희는 아무래도 뭐 아직 규모가 큰 회사는 아니다 보니까 대화를 잘 할 수 있는 개발자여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지금 뭐 현재 아는 게 많지는 않더라도 이제 학습을 통해서 성장할 수 있는 분이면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전공자가 아니어도 상관이 없다는 말씀이신가요?
꼭 전공자일 필요는 없다고 생각은 하는데, 그래도 아예 아무것도 갖춰져 있지 않은 이제 비전공자라면 처음에 이제 알려드려야 될 게 너무 많다 보니까 기본적인, 어떻게 보면 비전공자분들이시더라도 이제 기본적인 소양이라고 할 수 있는 뭐 컴공과 관련된 지식들 정도는 간단하게 이제 질문을 드리고 있는 정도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그죠. 뭐 예를 들면 뭐 Hello Java 이 정도는 할 줄 알아야
아, 그거는 이제 당연히 네, 프로그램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는 알고 있고, 그리고 스스로 어떤 고민을 해봤는지를 많이 좀 여쭙게 되는 것 같습니다.
기본인가요? 아, 네. 그 여기 앞에 보니까 이게 무료 실력 진단 받기라는 게 있어서 제가 한번 받아보고 싶은데 어떻게 하는 건가요?
아, 네, 맞습니다. 네. 저 무료 실력 진단받기는 코드트리라는 서비스 랜딩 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실력 진단받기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네네네네.
그래서 그 버튼을 누르시고 간단한 회원가입을 진행을 하시면 바로 실제 코딩 테스트와 같은 환경에서 문제를 풀어보실 수가 있거든요.
네. 어,
그래서 만약에 실력이 좋은 사람일수록 점점 더 난이도가 어려운 문제가 나오고요.
아.
만약 뭔가 문제를 못 푼다 싶으면 더 쉬운 난이도의 문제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문제를 어떻게 풀었느냐에 따라서 난이도가 아,
맞습니다. 푸는 시간과 정확도에 따라서 문제 난이도가 달라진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해봤습니다.
충분히 잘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하지만 결과는 처참했습니다. Hello World조차 컴파일을 못했거든요. 아, 저도 진짜 오랜만에 만져보는 건데 다 까먹어서 좀 놀라긴 했습니다. 창피하기도 했고요.
그럼 솔직히 저는 가능합니까?
제 생각에는 이게 시험을 또 여러 번, 지금은 이제 서로한테, 뭐 부족하다기보다는 서로한테 이제 연습을 하고 오시는 게 더 좋을 것 같다.
네. 지금은 아니다. 좀 부족하다. <laughs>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아.
이제 SW 인재 페스티벌이 어떤 행사인지 다들 아셨겠죠? 이 행사는 매년 꾸준히 하고 있고, 그리고 혹시나 이 영상을 시청하고 기업 회원으로 가입하고자 하는 기업 관계자분들이 계시다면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가입 안내 페이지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다음에 좀 더 유익하고 신선한 내용으로 여러분들 앞에 나타날 것을 약속드릴게요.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